탁구 초보를 위한 엑시옴, 버터플라이 라켓 비교, 프로틴 득템 기회까지, 탁구 실력 향상을 위한 라켓 선택 가이드. 5위입니다. 엑시옴 드라이브 공격형 쉐이크 라켓 M9 0S로 강력한 공격을 펼쳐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탁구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탁구 실력 향상을 위한 절호의 기회. 엑시옴 쉐이크 라켓 1.2S와 탁구공 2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4% 할인 혜택으로 탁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NS웨이 프로틴 곡물맛 2kg. 건강한 몸을 위한 특별한 선택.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헬스 보충식품, 지금 바로 46,910원에 득템하세요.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필수템. 2위입니다. 탁구 입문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 11,870원의 쉐이크 핸드 3종 세트 탁구 라켓으로 탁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가성비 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탁구 실력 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버터플라이 와카바 2000 라켓 세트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뛰어난 성능의 라켓과 멋진 풀케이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